무신론적 종교, 신이 없는 종교죠. 무신론적 종교. 자, 날개 없는 천사들 편입니다. 이렇게 영어로 되어 있는 이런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번역을 하면 이렇게 여기 좀 엉뚱한 번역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교황과 주교가 되는 교회를 설립해야 된다, 이렇게 잘못 번역이 되는데, 이 글을 읽고 사람들이 라엘이 이성을 잃고 말았다, 이렇게 판단할 것이라고 좀 우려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원서의 내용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다는 그러한 구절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우리 그 유튜브 채널의 설명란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좀 이렇게 언어학에 대해서 좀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쪽에 그렇게 많은 지식을 갖고 있지 않아서 그냥 여기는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뭐 ETY M LOGY etymology 뭐 이렇게 해서 참된 어쩌고저쩌고 내용이 나오고요. 이렇게 번역이 잘못된 것들이 있고, 엘로힘과 뭐 이렇게 갓의 잘못 번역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메시아 뭐 이렇게 이런 단어 어원인데요. 뭐 이런 에서 왔고, 로드에 의해 기름이 뿌려진, 뭐 주에게 선택된 뭐 이런 뜻이라는데, 요거는 제가 이쪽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나 원문 원어는 있을 것이고, 이 내용이 다 못 들어가면 5,000자까지밖에 못 들어가니까 이 블로그에 포스팅을 이 블로그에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들어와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있다. 아포칼립스 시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넘어가고, 하늘에서 온 메신저가 나를 만나러 왔다. 뭐 이렇게 내용까지 쭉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쭉 읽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리라고 봅니다. 자, 여기서 라엘리언의 예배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라엘리언의 예배, 현재 한국에도 만여 명 정도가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 만여 명이라네요. 100여 명 정도, 전 세계에 만여 명 정도가 있다고 그러는데 정확한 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이쪽에 직접 들어가서 많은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쪽에서 얘기하는 것인데, 일요일 오전 11시 텔레파시의 교신을 일단 하라는 거고요.
일요일 오전 11시. 그다음에 하루에 한 번은 반드시 엘로힘에 대해 생각을 하라. 이게 이제 두 번째 메시지에 나와 있는 새로운 율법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반드시 지역 가이드를 식사에 초대해서 메시지에 대해서 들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지역 가이드, 한국에도 지역 가이드가 있어요. 한국 가이드도 있고 지역 가이드, 대전도 있고 서울도 있고 광주도 있고 있습니다. 따로. 자, 그 다음에 지역 가이드와 매달 정기 집회를 가져라. 매달. 그리고 아포칼립스 시대에 계시의 시대를 축하하기 위해 매년 8월 6일, 원래는 이 8월 6일이 원자폭탄이 떨어진 날이죠. 그래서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4대 축일 중에 하나입니다. 8월 6일은 개최하는 연례총회에 참석을 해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들의 창조자들에게 정기적으로 경의를 나타낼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자, 비록 라엘리안이 신을 믿지 않는다, 무신론자입니다. 라엘리안은 무신론이에요. 신이 없다고 판단하는 거죠. 믿지 않는다 해도 그들은 여전히 예수를 우리들의 창조자들이 보낸 메시아, 메신저로 인정을 합니다. 예수를 우리들의 메신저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하고, 마찬가지로 모세 또는 석가, 불교를 일으킨 석가, 마호메트 이슬람교를 만드는 사람이죠. 요셉 스미스, 그의 지구상에서 살다간 모든 위대한 예언자들이 똑같이 엘로힘의 메신저들인 것이다. 이들은 모두 그들의 경전이 예고하고 있듯이 때가 되면 엘로힘과 함께 돌아올 것이다. 자, 현재 불사의 성에 이분들이 지금 계시다고 합니다. 현재 7,000명 정도의 지구인이 그 불사의 성에 생존해 있다고 그래서 생존이 아니라 불사의 성에 현재 살고 있습니다. 재생이 돼갖고. 라엘리아는 이러한 경전의 참된 의미를 믿으며 무엇보다도 성서의 창세기의 기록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또한 코란과 그 밖에 많은 다른 종교적 문헌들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들의 창조자들이 준 메시지는 이러한 기록들로부터 신비를 벗겨내고 본래의 참된 의미를 밝혀준다. 그러므로 라엘리아는 종교적 기록에서 덧붙여 만든 인간의 법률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만드는 이런 법률들은 정부나 순전히 인간 위주의 법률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라엘리안의 의견입니다. 자, 우리들이 엘로힘께 표하는 경의를 예배라고 불러도 좋을 것이다. 예배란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며 특히 엘로힘을 신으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 행해지는 것은 더욱 그렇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들에게 생명을 부여해주고 우리들의 능력이 그들과 동등해질 때까지 스스로 진보하도록 기회와 자유를 준 창조자들의 위대한 사랑의 행위에 대해 진정으로 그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무릎을 꿇거나 별을 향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하늘을 쳐다보고 똑바로 서서 오늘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시대에 살게 된 특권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물질의 소집자들을 변환시키고 컨트롤함으로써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놀라운 가능성을 우리들에게 부여해준 창조자들에게 사랑을 보여줘야 한다. 창조자들은 또 우리들이 언젠가 우리들을 존재하게 해준 사람들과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사랑에 가득 찬 눈으로 은하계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었다. 그들 덕분에 인류는 이 시간과 공간의 무한 속에, 우리들이 왜 여기에 존재하게 되었으며 지구상에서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았다. 지금까지 인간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개개인의 인간을 창조한 창조자들을 창조주로 숭배해 왔지만 이제 인간은 그들을 지금 이상으로 사랑하기 위해서 창조자들을 더욱 깊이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숭배를 그동안 해왔지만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 만약 인류가 과학을 악용을 해서 최후의 대이변이 일어난다면, 이 최후의 대이변이라고 하는 것은 원자폭탄으로 인해 지구가 온 세상이 멸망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엘로힘의 이 이름으로 인류에게 그 잘못을 깨닫게 하고 이 재난을 막기 위해 일한 모든 사람들은 우리들의 창조자들에 의해 구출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어버이들에게 신뢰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 엘로힘은 그들의 행성에 영원한 생명을 예비해 둠으로써 transaction을 말하는 거예요. 보상하는 것이다. 그곳에서 인류를 깨우치기 위해 지상에 보내졌던 모든 위대한 예언자들이 지금 살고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7,000명의 지구인들이 현재 살고 있습니다. 신뢰, faith라는 말은 현 라틴어 FIDES에서 왔고 믿고 맡기다를 의미한다. 그러므로 이해하지 않고서 믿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해하지를 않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는데 믿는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이해가 되지 않으면서 믿는 대표적인 것이 사이비 종교죠. 이해도 안 되면서 일단 사이비 교주가 하는 얘기를 그대로 세뇌시키는 거하고 좀 내용이 다릅니다. 여러분들은 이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내용들, 지적 설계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을 본인이 읽어보시고 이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무엇보다도 엘로힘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들의 창조자들에게 들의 믿음과 신뢰를 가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지성적인 사람들은 보상을 받는다. 그래서 지성적인 사람들이라는 것은 머리가 좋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개화하고 무언가 계속 발전하려고 노력하면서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 지성적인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예의가 있고 남을 배려하고 남을 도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류가 돌이킬 수 없는 과오를 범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라엘리아는 엘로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정적인 대이변이 오게 될 때 그는 엘로힘이 결코 그를 잊지 않았을 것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항상 모든 유튜브 채널에 이 블로그의 포스팅의 링크를 맨 마지막에 걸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걸로 이 블로그에 포스팅된 내용을 차분하게 읽어보셔도 좋고, 유튜브 채널의 설명란에 이 내용을 저희들이 제가 붙여서 넣습니다만은 5,000자가 넘을 경우 뒤에 부분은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원 전 내용을 보고자 하실 때에는 블로그의 링크를 이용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